은혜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 지난 며칠도 은혜 안에 아, 건강하게 잘 지나셨습니까? 예배하는 수요일 맞으면서 우리 말씀 묵상하고 또 찬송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하루를 출발할 수 있기를 아, 부탁을 드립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 시월 십이일입니다. 수요 예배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우리 마음을 다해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복된 한 날 주셔서 말씀 앞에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가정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또 십자가 의지하게 하시고 하늘 쳐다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 세우셔서 가장 귀하고 복된 것으로 우리에게 늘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데 내가 무엇으로 주님께 보답하며 살아갈까? 하나님, 무엇으로 헌신하며 살아갈까? 늘 기도하며 다시 한번 돌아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가정들, 일터들, 심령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특별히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교우들을, 병상 가운데 있는 교우들을 주님이 긍휼히 보시고 하나님 다 건강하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시고 비록 아픔 가운데 있지만 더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하고 부족한 종을 세우셨는데 주님이 친히 말씀해 주시고 이 말씀을 듣는 교우들의 귀가 복되게 하시며 저들 삶에 풍성한 주님의 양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보겠, 아, 저기 찬송합니다. 찬송 이백십일 장입니다. 새 찬송가 이백십일 장, 통일 찬송가 삼백사십육 장입니다. 반주가 없어도 괜찮죠. 뭐 예수님 때 사도 바울 때 무슨 반주가 있었습니까? 어, 그때 생각하면서 반주 없지만 우리의 목으로 함께 찬양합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이백십일 장, 통일 찬송가 삼백사십육 장 찬송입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기쁨 연독으로 묵상집, 오늘 말씀이 신명기 십삼 장 십사 장인데 오늘은 십사 장 말씀을 묵상하고 싶습니다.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렇게 좀 떨어져 있지만 넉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구약성경 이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사 페이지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그리고 어 제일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둘씩 파송을 하십니다. 그 파송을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참 인상적이지요. 뭐라 그러셨습니까? 파송하시면서 너희 주머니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clears throat> 아무것도 지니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이건 사명을 감당하는데 돈이 필요 없다는 말씀이 아니고요. 주의 일을 할 때 금이나 은이나 동을 의지하지 말라는 의미지요. 다른 말로 하면 세상의 권력이나 지식이나 배경이나 세상 방법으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또 주님이 여벌의 옷이나 뭐 지팡이조차도 챙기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건 인간적인 방법을 쓰지 말라는 뜻으로 봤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에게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모든 것을 채워 주신다고 하시는 말씀으로 또 받게 되지요. 자, 여러분, 뭐 물보다 진한 것이 뭐라고 그럽니까? 물보다 진한 것은 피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 그렇게 얘기가 당연하죠. 그런데 피보다 진한 것이 있습니다. 피보다 진한 게 뭔 줄 아십니까? 피보다 이 사상이 진하면은요, 형제가 형제에게 총을 겨누고 이산의 아픔이 생깁니다. 한국의 <clears throat> 육이오 전쟁이나 미국의 남북전쟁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피보다 권력이 진하면요, 친구가 남보다 못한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 가장 안타까운 거, 피보다 돈이, 피보다 돈이 진한 경우가 있는데 재산 상속 문제로 형제가 형제를 소송하는 그 소송건이 해마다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런 모습 통해서 쉽게 봅니다. 아, 피보다 진한 게 돈이구나 하는 것이죠. 여러분, 피는 물보다 진해야 합니다. 그래야 화목합니다. 그리고 피보다 돈이 진한 이 현실을 넘어서서 그와는 다르게 정말 피보다 진하고 돈보다 진한 것이 있어야 하는데, 그건 바로 우리 믿는 사람이니까 우리에게는 바로 그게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하나님 찾는 예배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물보다 진한 게 피고 피보다 진한 게 돈이라면 돈보다 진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 믿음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하셨는데 그건 곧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지적하셨죠.
물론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 돈이 필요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제게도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돈 이전에 우리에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할 겁니다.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자세가 결, 거기서 결정이 됩니다. 우리는 땅에 속한 사람입니까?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까? 우리는 이 땅을 언제고는 떠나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언제고는 떠나갈, 이 땅을 떠날 사람들입니다. 가능한 한 어떤 형태의 빚도 지지 않고 또 자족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재물에 대해 다른 사람에게 검소하고 또 소박함을 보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나그네라고 합니다. 우리 성도는 모두 나그네입니다. 성도라면 우리의 시선을 하늘에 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땅의 복이 아닌 하늘의 복을 사모하며 절제된 삶을 살고 그래야 세상을 이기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한 가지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명하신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죠. 일종의 종교적인 의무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이 십사 절에 많은 이야기 있는데 십일조의 말씀을 아, 나누고 싶습니다. 뭐 목회자들에게 흔히 있는 일인데 저에게도 헌금에 대한 설교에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좋은 교회 목회할 때 한번 십일조 설교를 했더니 그 다음 주부터 교인 한 분이 안 나오시더라고요. 목사님이 돈 얘기했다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사실 내가 물질에 대한 설교를 포기하고 한 성도라도 내가 붙잡겠다. 그런 마음으로 헌금에 관한 십일조에 관한 메시지를 잘 전하지 못합니다. 전하지 않는 게 아니고 못합니다. 그래도 이번에 십사 장의 십일조에 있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우리들이 다시 가져야 될, 돌아보아야 될 물질에 대한 우리의 자세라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구약의 십일조는, 이스라엘의 십일조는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십일조와는 좀 다르고 좀 다양합니다. 십일조는 원래 땅에 분깃이 없는 레위인들을 위하거나 혹은 사회적인 약자들을 위해서 매년 토지 소산이나 아니면은 가축의 증가분의 중에서 열의 하나를 바쳤습니다.
그 독특하게 유대인이 드린 십일조가 세 종류인 거 아십니까? 세 종류입니다. 첫째로요, 첫째 십일조라 이름 붙여봅니다. 한 해 추수가 끝나면 백성들은 먼저 모든 소출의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서 자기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들에게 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레위인은 백성으로부터 받은 그 십일조의 그 곡물 중에 다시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거제로 바쳤는데, 이건 특별히 성전에서 성막에서 제사로 섬기는, 제사를 섬기는 제사장들의 몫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십일조를 통해서 분배받은 기업이 없는, 그래서 종교적인 직무만 성막에서 전념하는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의 생계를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쳐야 했던 첫 번째 십일조, 첫째 십일조입니다. 둘째 십일조가 있습니다. 이건 축제 십일조라고도 불려집니다. 페스티벌 티스라고 하는데, 이건 첫째 십일조를 바친 백성들이 그 나머지 소출 가운데 다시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자기들이 직접 성소, 즉 성막으로 가지고 올라갑니다. 거기에서 한 해 동안 풍성한 축복을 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 축제를 드리는 비용으로 사용합니다. 이때 성소가 너무 멀면은 제물 대신에 현금으로 가져가서 성소 가까이에서 다시 잔치에 필요한 예물을 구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 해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드려진 이 감사잔치, 이 잔치에는 가족들뿐 아니라 친지, 수하의 남녀종들, 성중의 모든 레위인들까지 다 참석해서, 그래서 둘째 십일조를 축제의 십일조라 불렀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십일조입니다. 이 십일조의 특별한 의미를 여기서 발견하는데, 경작을 하지 않는 안식년에는 제칠 년에는 십일조를 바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기준으로 해서 삼 년째 또 육 년째 드려진 둘째 십일조를 그 셋째 십일조라 칭하고, 이건 세상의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제삼 년과 제육 년에 드려지는 이 둘째 십일조는 성소에 바치지 않고요. 모든 처소의 십일조를 다 모아서 성중에 있는 레위인, 나그네, 가난한 자, 고아, 과부들을 위해 구제비로 사용을 했던 겁니다. 자, 이때 백성들이 그렇게 드렸던 둘째 십일조는 규례에 따라 어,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거짓 없이 사용했노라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해야 했었습니다. 자, 그렇게 같은 둘째 십일조인데 어, 삼분의 이는 그렇죠, 축제를 위해 사용되었고, 또 여섯, 셋째, 여섯째 해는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구제용으로 사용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이 본문을, 본문 속에서 말씀하시는 십일조의 규례를 보면서 십일조의 의미, 정신이 무언가, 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십일조에는 어떤 은혜가 담겨 있는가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정신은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뭘 인정한다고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지어진 것임. 그래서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더 조금 직접적으로 여러분께 있는 것, 즉 내게 있는 것, 내 생명을 포함해서 나 자신의 모든 소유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십니까? 어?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표시가 바로 열의 하나를 드리는 바로 십일조였던 것이죠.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아덴 사람에게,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아덴 사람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라. 그렇게 하나님께 대해서 선포했었죠. 자, 열의 하나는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해야 됩니다. 뭐 그렇다고 나머지 열의 아홉은 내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열 가운데 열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살아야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열 개 중에 하나, 십일조는 모든 소득을 상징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열두 지파 가운데 하나님의 것은 레위 지파인데, 그렇다고 나머지 열한 지파는 하나님의 것이 아닌가요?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이렇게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을 대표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 그 인정의 표시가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진정 내게 있는 것 가운데 하나님께 주시지 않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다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못했고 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기 때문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또 누리는 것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저 맡은 바 잠시 사용하는 것이라 믿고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주신 것이다 인정하는 마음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십일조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드리는 것입니다. 뭐 두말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드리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죠. 헌금은 있는 사람이 드리는 게 아니라, 가진 사람이 드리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받은 사람이 드린다고 하시죠. 자, 우리가 자기를 위해 자기가 일해서 거둬들인 수익 가운데 열의 하나를 드린다고 해서 세금같이 여기지는 않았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대개 세금 낼 때 뭐 어쩔 수 없이 내거나 또 아까워하며 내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금도 당연하게 또 기꺼이 내기도 하지만 또 그렇게 당연하게 기꺼이 낸다고 한다면 모든 것 다 주시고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것에 열의 하나를 드릴 마음이 뭐 억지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하나님께 자원하는 감사의 마음으로 드려야 십일조가 십일조답습니다. 특별하게도 여러분 구약의 십일조의 포커스는 십일조를 하라 하라 그런 요구에만 있지 않고요. 그 십일조가 어떻게 쓰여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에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특히 바쳐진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서 자신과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이 참 독특합니다. 하나님 왜 그리 하라 하셨을까요? 이십육 절에 보면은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오늘 읽지 못했지만 이 드린 것으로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들이 가족들이 함께 먹고 즐거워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십일조의 출소는, 그 출처는 어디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토지 아닙니까? 땅, 땅이잖아요. 음. 이 토지는 그냥 토지가 아닙니다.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나님의 약속에 인도하신 가운데 얻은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소 십일조의 소산은 궁극적으로 어린 양의 피에, 어린 양의 희생의 결실인 것이죠. 이 결실을 가지고 자기와 자기 권속들과 함께 먹고 또 즐거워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이 나눔을 통해서, 이 나눔을 통해서 길이 길이 어린 양의 희생을 어, 기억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이런 고백을 했으면 하나님이 원하셨을 거예요. 야, 이 사람들아, 잊지 말게나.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어린 양의 희생의 피로 말미암아 얻은 땅에서 난 것을 먹고 있지 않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게 되었지 않냐. 자네들은 이것을 잊지 말게나. 그런 고백 말입니다.
어떤 은퇴하신 목사님께서 젊은 목사님에게 교회 형편을 물으셨다고 합니다. 목사님, 어, 섬기는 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됩니까? 이 젊은 목사님이 답하길, 예, 한 백오십 명쯤 모입니다. 이 은퇴하신 목사님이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교회에 십일조 하는 분들이 교인들이 얼마나 되십니까? 그 다음에 이 젊은 목사님이, 예, 백오십 명입니다. 이 은퇴 목사님이 예? 잠깐 놀라면서, 아니 백오십 명 교인이 다 십일조 하는 교인이라는 말씀입니까? 그 질문에 이 목사님이, 젊은 목사님이 답을 하는데 참 재미납니다. 뭐라고 답하냐면, 그렇습니다 목사님. 그러나 실은 십일조를 하는 교인은 오십 명가량 됩니다. 그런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머지 백 명에게서도 다 십일조를 거두어 가십니다. <laughs> 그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어, 하나님이 참 재미나신 분이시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방법으로 당신의 것을 우리의 호주머니에서 직접 거두어 가신다고 하는 위트, 유머인데 우습기도 하고 또 우리 자신을 또 한번 돌아보게도 합니다. 열에 하나 아까워서 손에 쥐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그냥 가져가신답니다. 자, 여러분 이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십의 일조를 드리든 십의 구조를 하든지 어떻게 헌금하든지 간에 그건 우리들이 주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표시가 되어야 합니다. 십일조의 진정한 영적인 의미를 한번 다시 돌아보고 또 십일조를 드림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 건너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심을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여 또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기를 원하여서 열 개 중에 하나를 하나님께 드려 주를 섬기는 주의 백성들과 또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섬길 것을 요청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손에 쥔 물질에 대한 우리의 마음들을 믿음 안에, 말씀 안에 바로 세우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우리 물질을 사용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또 작고 큰 예물이 주 앞에 드려질 때에 그 예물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특별히 연약한 자에게, 어려운 이들에게 힘이 되는 귀한 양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물질의 열의 하나뿐만 아니라 시간의 열의 하나도 구별하여 지키기 원하여서 이 시간 예배하는 당신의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다 십 년간의 건강하게 하시고 육체에도 하나님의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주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 가운데 덕, 은혜의 덕 가운데 세워지는 제단 되게 도우시고 화평한 제단 되게 도우시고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교회로 더 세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오늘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또 주의 말씀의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우리 인생을 돌아보며 스스로 다시 한 번 더 새롭게 서기를 원하는 당신의 모든 종들 머리 머리 위에 또 연약하고 아프지만 그래도 소망 가운데 늘 승리하며 서기 원하는 주의 모든 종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어, 오늘도 은혜 안에 평안하게 지나시기 바랍니다. 어, 기도 부탁 하나 드립니다. 김순찬 권사님이 지난 월요일 날 그 장에 출혈이 좀 있으셔서 입원하고 계시고 아마 오늘은 어느 부위에서 그 출혈이 되는지 아마 대장 내시경을 받으시게 됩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큰 일이 아니기를 아닐 줄로 믿습니다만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너끈히 치료 잘 받고 또 회복되고 또 찬양도 또 쓰셔야 될 거 아닙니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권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교우들 가운데 연약함 속에 있는 분들 기억하면서 다 하나님의 치료의 은혜, 나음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은혜 안에 승리하시고 토요일 날 영상 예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